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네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예레미야는 같은 유대인을 노예로 삼는 죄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시드기야는 아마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던 동안 하나님의 호의를 얻으려는 필사적인 노력 속에서 유대인 노예들을 자유롭게 하기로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율법이 사람마다 그의 동족, 유대인을 종으로 삼지 못한다고 명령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예들의 자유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노예를 자유롭게 해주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후에 뜻이 변하여 풀어주었던 사람들을 끌어다가 다시 노예로 삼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애굽의 공격을 물리치기 위해 예루살렘에 대한 공격을 중단했을 때 노예의 주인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이 승리하여 바벨론의 위협이 끝나기를 소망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의 공격으로 피해를 입은 성읍과 마을을 재건하기 위해서는 노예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상생활이 회복된 것처럼 보이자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약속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상기시킴으로써 백성들의 변덕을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자유롭게 하셨을 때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율법은 칠 년마다 모든 유대인 노예를 놓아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구라도 다시는 영원한 예속에 빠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의 공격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회개하고 동포에게 자유를 허락함으로써 옳은 일을 했지만 이것은 진심 어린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더는 위협 아래 있지 않다고 느끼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그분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 곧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었지만 그 언약을 깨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경스럽게 대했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백성이 노예에게 행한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할 것이라 선포합니다. 즉 풀어준 노예를 다시 잡아들인 것처럼 애굽 종살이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을 다시 이방 나라로 끌려가게 할 것입니다. 얕은 꾀를 쓰며 자기 이익을 챙기려는 태도를 얍삽하다라고 표현하는 속어가 있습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지탄받는 태도지만 아쉽게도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이런 모습은 당연히 하나님께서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참 경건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유다 백성이 전쟁 중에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같은 유대인 노예를 해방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좋아지자 계약을 곧장 파기합니다. 기회주의적 순종입니다. 주님께서 이 일을 지적하십니다. 그 일을 알고 평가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경건의 시작입니다. 유다 백성의 결정은 두 가지 면에서 어리석었습니다. 심판전쟁이 끝나지 않았음을 잊었고 무엇이 자기에게 유익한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순간과 영원, 창조주와 피조물의 가치 비교에 실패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보이는 현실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가치 비교는 쉽지 않습니다. 기회주의적 순종을 통한 눈앞의 작은 이익이 언제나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잠언 말씀처럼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순간의 작은 이익 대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참 경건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강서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눈앞에 작은 이익이 아닌 영원하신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